발명의 세계로 내딛는 첫걸음. 경상북도교육청 발명체험교육관. 발명체험관 현재 위치는 정문입니다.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며 비상시에는 직원의 안내에 따라 안전하게 대피해 주십시오. 안전한 발명체험관 관람을 위하여 발명체험관 위치 및 출구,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미래 키움관은 일 층 로봇 발명 키움실과 이 층 유아 발명 키움실 및 쉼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유아 발명 키움실 비상구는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 출입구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. 도전 해움관은 놀이로 발명을 배우는 놀이 중심의 전시 체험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며 안전하고 즐거운 도전 해움관 체험을 위하여 출구와 비상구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Do Invention! 발명은 너, 나, 우리의 미래다. 경상북도교육청 발명체험교육관.